공공으로 환원한다고 주장하고 지금까지 선전하고 있는 이 사업장에서 천 배 이상 이렇게 가져가는 이런 구조에 대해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누가 결정했고 누가 가져가고 그 돈이 전국적으로 어디로 갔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저희들 과제가 되겠습니다.
화천대유 자산에 대한 사업자 등, 등본, 법인 등본 해서 어, 좀 전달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사업협약서 제이십팔 조 비밀 유지에 관한 내용이 있는데 그 부분이 해당이 안 된다면 바로 준비해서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협약서에 문제가 좀 있어서 그 부분을 좀 시정을 하려고 했지만 이미 협약서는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김근식 교수님.
예.
오늘 국민의당 권은희 의원실 그리고 문화일보 보도에 따르면 대장동 선정 때 특혜 점수를 받았다. 그러니까 설립하고 사업 공모, 상대평가, 절대평가까지 꽤 시간이 초스피드로 진행이 됐고 이십 점 배정이 된 게 답을 정해놓고 특혜 점수를 화천대유가 받은 거 아니냐. 이런 이제 국회에서도 의혹 제기가 나왔어요.
사실 이제 과거에 이제 비리나 이제 봐주기 특혜 같은 경우 불법적이고 탈법적인 방식을 많이 했습니다만 최근에 와서는 굉장히 그 수법도 진화해 가지고요. 대부분의 경우는 상대방에 대한 내정이나 우호적인 사전에 어떤 정보들을 주면서 상당히 합법적인 절차와 규정을 그대로 준수하는 모습을 띠면서 사실은 특혜를 주는 양상이 많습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지금 궁금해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화천대유라는 저 자본금 오천만 원짜리 신생회사가 저 엄청난 일조 원 넘는 엄청난 사업에 컨소시엄을 만들어가지고 입찰을 했을 때, 응모를 했을 때 사실상 그 같이 했던 경쟁사가 메리츠증권하고 산업은행이라는 그 막강한 회사였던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접수를 한 지 하루 만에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라는 점수 배정 속에서 다른 두 막강한 유력한 그 컨소시엄에는 주지 않았던 이십오 점의 상대 점수를 몽땅 받아가면서까지 전격적으로 신속하게 우선협상 대상자가 됐기 때문에 저는 누가 봐도 절차는 지켰지만 절차대로 했지만 절차가 굉장히 의혹적이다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고요. 참고로 말씀드리면 요즘에는요, 조폭들도 진화해서요, 굉장히 합법적인 회사를 차려서 조폭들도 자기 수익 구조를 창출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어떤 식의 수익 구조를 만들어서 도대체 어떤 식의 부당한 협약서를 만들었기 때문에 당시 성남시 의회에 있는, 성남시에 있는 담당 과장도 협약서가 조금 이상하다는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국민의힘에서 이게 뭐 이재명 지사건이 아니냐 이게 따지는 것이 지나친 정치 공세일 수 있지만 그건 나중 문제고요. 지금은 과연 화천대유라는 회사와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이에 그런 입찰자 선정 기준이나 선정 과정이 적법했느냐, 온당했느냐, 서둘렀다면 왜 서둘렀느냐, 거기에 특혜를 왜 줬느냐, 이런 것들은 지금 명명백백하게 좀 따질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해를 돕기 위해서 조폭을 말씀하셨는데 뭐 이거 절대 비교하는 건 아니신 거죠?
아, 그럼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네. 그런데 지금 이 화천대유 사건이 이게 논란이 되고 있는 이유는 이재명 지사가 대장동 토지 개발을 할 때 공영 개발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개발의 이익이 대부분 성남시로 환수가 돼서 성남 시민들을 위해서 쓰일 거다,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공영 개발이 되면 이 토지 수용 절차가 굉장히 단축되기 때문에 사업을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 논-, 의혹의 핵심은 뭐냐면 모든 수익이 성남시와 성남 시민에게 돌아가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오십 점 영영영일 퍼센트만 성남시에 환수가 되고 사십구 점 구구오 퍼센트, 구구일 퍼센트가 그 일반 민간업자에게 넘어갔다. 그것도 많은 사람에게 돌아간 것이 아니라 몇몇 사람에게 막대한 수익이 돌아간 것 같다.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길래 이런 수익을 거둘 수 있-, 있었느냐. 이제 이런 의혹이거든요.
예.
그래서 앞으로 이런 의혹을 빨리 그 종결시키기 위해서는 도대체 누가 어떤 아이디어로 누구에게 최종적으로 이 수익이 배분됐는지를 밝히는 것이 좀 이 의혹을 푸는 핵심 열쇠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서 제가 팩트체크를 좀 해봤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린 부분이 지금 자막에 지나가고 있거든요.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본부장 유모 씨는 아, 그러니까 이재명 캠프에 합류했다라는 일부 보도가 있었는데 이재명 캠프가 그런 사실이 없다라고 바로 반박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해당 논란 의혹도 계속 불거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오늘 이재명 지사도 역공에 나섰습니다. 바로 다음 주제 만나보겠습니다.